안녕하세요. 명쾌한 게임 정보 정리 더큐티비입니다. 오늘 새벽 디아블로 포의 개발자 라이브 스트리밍을 통해 이모탈의 신규 클래스인 혈기사와 함께 한국 시간으로 칠월 이십일일에 시작될 디아블로 포의 시즌 원 악의 종자 시즌에 대한 새로운 소식이 공개되었는데요. 또한 다가오는 두 번의 사전 업데이트와 함께 여러 신규 콘텐츠와 밸런스 및 편의성 개선 패치도 예고된 상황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최근 레이저 측에 몇몇 게이밍 기기 협찬을 받게 되었는데 이번 영상 말미에 간단한 이벤트를 통해 구독자 여러분들께 나눠드리려고 하니까요. 이번 영상은 끝까지 잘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번에 공개된 디아블로 포의 새로운 소식들을 저와 함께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죠. 자, 가장 먼저 시즌 업데이트에 앞서 두 차례에 걸쳐 사전 업데이트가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일단 당장 오늘부터 규모는 작지만 최근 여러 피드백들을 반영한 일 점 영 점 사 신규 업데이트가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며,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지옥물결 이벤트의 수수께끼 상자에서 고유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스킬 및 정복자 보드 전체를 무료로 초기화해주는 망각의 두루마리라는 소모성 아이템도 추가될 예정이라고 하며, 다가오는 칠월 십구일 진행될 대규모 사전 업데이트에서는 신규 전설 위상과 신규 고유 및 전설 아이템, 그리고 각종 직업 밸런스와 신규 보스 등이 적용될 예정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는 기존 영혼의 영역에도 적용되는 콘텐츠들이라고 하며 아직 구체적인 내용들이 공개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평가는 칠월 십구일에 공개될 사전 업데이트를 확인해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구체적인 날짜는 미정이지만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부족한 소지품 공간에 대한 업데이트가 있을 것이라고 예고했기 때문에 아마 해당 업데이트와 함께 이러한 편의성 개선에 대한 부분들도 적용되지 않을까 싶네요. 추가로 이번 스트리밍에서 신규 직업에 대한 부분은 아직 이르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자, 어쨌든 그래서 디아블로 포의 첫 시즌은 한국 시간으로 지금부터 이 주 뒤인 칠월 이십일일 새벽 세 시에 오픈될 예정인데요. 참고로 시즌 원의 콘텐츠들은 게임 출시 이전부터 이미 개발이 완료된 상태였다고 하며 시즌 투 역시 현재 어느정도 진행이 완료된 상태라고 합니다. 어쨌든 기존에 사용하던 영혼의 영역 캐릭터는 시즌 캐릭터로 사용할 수 없으며 새로운 시즌 캐릭터를 생성해야 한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시즌 콘텐츠 자체는 영혼의 영역이나 시즌 서버 어디서든 최초 일 회 이상 캠페인만 클리어했다면 무료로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캠페인 클리어 이후 캐릭터를 생성하면 시즌 영역에서 캐릭터를 시작할 수 있으며 캠페인 스킵과 탈것 기능, 그리고 기존 지도와 릴리트의 제단을 칠월 십구일 패치 이후 기존 캐릭터들 중 진척도가 가장 높은 캐릭터를 기준으로 그대로 이어받은 상태에서 게임을 시작할 수 있다고 해요. 때문에 해당 부분만큼 명망 포인트 역시 처음부터 적용된 상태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보편적으로 삼 단계 지역 진척도까지는 확보된 상태에서 새 게임을 시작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이러한 시즌은 삼 개월가량 진행될 예정이며 한 시즌이 종료되면 기존작들의 ladder 및 시즌 캐릭터와 동일하게 해당 캐릭터와 시즌 보관함은 영혼의 영역으로 전환되고 해당 시즌의 전용 콘텐츠는 더 이상 즐길 수 없다고 해요.
자, 그리고 이번 첫 시즌의 전용 콘텐츠에 대한 내용인데요. 일단 컨셉은 빛의 대성당의 한 사제를 도와 성역에 퍼지고 있는 이상한 부패의 확산을 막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즌에서는 성역 전역에 걸쳐 랜덤하게 악성의 능력을 지닌 정예 몬스터가 출현한다고 하며, 이를 처치하면 악의 심장이 드롭되는데 그것과 상호작용하면 더 강력한 정예 몬스터가 등장하게 되고, 최종적으로 그것까지 쓰러뜨리게 되면 시즌 전용 아이템인 악의 심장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 악의 심장은 저렙 때부터 획득할 수 있는 것으로 보이며 네 개의 타입으로 나누어져 총 서른두 개가 있다 하고, 기존의 보석과 같이 장비 아이템에 장착하여 강력한 효과를 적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심장들은 타입에 따라 각각 다른 색상으로 표시되며 해당 색상에 일치하는 소켓에만 장착할 수 있다고 해요. 또한 이번에 함께 추가되는 악의 부름 이벤트에서는 원하는 색상의 악성의 정예 몬스터를 소환하여 자신이 원하는 색상의 심장을 획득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추가로 지하실에서는 악성의 정예 몬스터나 악의 부름 이벤트의 발생 빈도가 높다고 하기에 이는 기존의 비교적 비인기 콘텐츠였던 지하실을 활용하기 위한 기획이 아니었을까 싶네요. 어쨌든 이러한 악의 심장 보석은 마치 디아블로 투의 주얼이나 디아블로 쓰리의 전설 보석과도 비슷한 형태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 심장 보석의 가용 범위와 효과에 따라 기존 보석들의 가치도 크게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 시즌 업데이트와 함께 디아블로 포의 배틀 패스 역시 본격적으로 시작될 예정인데요. 총 구십 개의 보상이 존재하며 스물일곱 개의 무료 영역과 예순세 개의 유료 영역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무료 버전에서도 배틀 패스 콘텐츠 자체는 이용이 가능하며 예순세 개의 유료 영역은 오로지 꾸미기 아이템 보상으로 구성되어 과금 요소가 절대 게임 자체에 영향을 주지 않을 것이라고 해요. 또한 배틀 패스를 통해 얻는 아이템은 영혼의 영역이나 시즌 캐릭터와 상관없이 계정 공유로 전체 적용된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러한 배틀 패스 콘텐츠를 전부 획득하는 데 소요되는 시간은 대략 칠십오 시간 정도로 예상한다고 하며, 배틀 패스와는 별개로 시즌에서만 구매 가능한 시즌 한정 꾸미기 아이템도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이러한 배틀 패스와 연계되는 시즌 전용 콘텐츠가 두 가지 있으니 바로 시즌 여정과 시즌 축복이라고 하는데요. 먼저 시즌 여정의 경우 디아블로 쓰리의 시즌 여정, 곧 히드리그의 선물과도 비슷한 콘텐츠로 챕터마다 일정 목표를 달성하면 스킬 및 정복자 보드를 초기화해주는 망각의 두루마리나 신규 위상 등 다양한 보상을 얻을 수 있는 콘텐츠가 바로 이 시즌 여정인 것이죠. 참고로 이는 유료 배틀 패스를 따로 결제하지 않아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며, 시즌 여정의 마지막 부분은 제법 어려운 도전 목표가 존재할 것이라고 해요. 추가로 시즌 축복의 경우 배틀 패스의 보상 중 하나인 이글거리는 재를 사용하여 활성화할 수 있는 시즌 한정 버프 콘텐츠로 캐릭터 레벨 사십 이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기능을 활용하면 경험치나 금화, 또 희귀재료 드랍률과 물약 지속시간, 그리고 이번 시즌 전용 콘텐츠로 추가된 신규 심장보석 드랍률 상승 효과를 시즌 전용 버프로 활성화할 수 있다고 해요. 어쨌든 이는 모두 제법 강력한 버프 요소들이기 때문에 시즌 초반 빠른 성장을 위해선 이 시즌 축복부터 잘 활성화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어쨌든 이것으로 이번에 공개된 디아블로 포의 시즌 원 콘텐츠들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아직 세부 밸런스 수정 사항이나 편의성 개선에 대한 내용들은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다가오는 추가 소식들을 기다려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럼 끝으로 이번에 제가 협찬을 받게 된 레이저 게이밍 기기와 구독자 이벤트에 대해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참여 방식은 간단합니다. 이 영상의 댓글에 현재 본인이 주력으로 육성하고 있는 디아블로 포 클래스의 빌드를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면 되는데요. 뭐 형식은 자유롭게 하셔도 되지만 정성이 담길수록 좀 더 높은 점수를 드릴까 하고, 그렇게 해서 선정되신 두 분께는 레이저 울버린 브이투 프로 게이밍 컨트롤러와 레이저 크라켄 브이쓰리 프로 게이밍 헤드셋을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당첨자 발표는 다가오는 칠월 십이일 수요일 저녁 일곱 시 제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글을 통해 안내해드릴 것이고요. 이후 선정된 본인이 게시글에 등판하여 이메일과 댓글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본인이 당첨되었더라도 알림이 뜨지 않아 당첨이 취소되는 불상사가 없도록 구독과 알림 설정은 꼭 해주시면 좋겠네요. 자, 그럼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명쾌한 정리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레이저 게이밍 기기와 함께 시즌 원을 준비하세요. 큐!